그래서 롤 정리를 만족하는, 그러면 요거 일 대입하고 삼 대입하면 같은 값이 나와야 돼요. 그래야지만 롤 정리가 성립합니다. 그래서 여기 우리 k 모르는데요. 그러면 에프 일은 케이 마이너스 일, 에프 삼은 삼 케이 마이너스 구, 이 둘이가 같아야지 롤 정리가 성립하겠죠. 그럼 나란히 두면 넘기면 팔, 이 케이, 케이는 사. 그래서 식을 결정하고 에프엑스는 그 다음에 롤 정리 성립한다라는 말은 얘 이 차식이죠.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요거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에프 프라임 x는 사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어서 얘가 영 되는 지점은 x는 이가 되겠다. 그 다음에 이거 영 찾아보면 얘 영 되는 지점 찾아보면 얘가 영이고 얘가 사잖아요. 당연히 이 차 함수니까 여기 중간이 극점일 테고. 그래서 얘가 상수 c prime이 영이 되는.